안녕하세요, 나신입니다. 오늘 멀티 12편 합시다. 제니야, 너 여기 있지? 제니야, 어디 있니? 제니야? 아, 땅굴. 우와. 난 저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니한테 한번 가보고 싶다. 아, 니한테 갈게. 기다려. 차차. 설마 여기는 어디임? 내가 모르는. 야, 잠 나 곡괭이 없어. 곡괭이 없어. 야, 통로 어디야? 니 어디로 들어왔어, 여기? 니마? 응. 근데 어디로 나가는 거임? 야, 나와. 여기가 딱 Y12야. 아, 여기야? 아, 알았어. 좀 나와봐. 여기 좀 캐게. 올, 여긴 뭐임? 일단 올라가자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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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주고, Y12. 야, 제니야, 나 횃불 좀. 야, 나 횃불. 오, 폐광이다. 야, 금 발견, 금. 야, 빨리 캐봐, 여기. 금. 나 돌이라서 안 돼. 돌칼이면 금 못 캐. 야, 금광석, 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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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금광석 나 줘. 금광석 나 줘.
아니, 근데 폐광이 이렇게 짧게밖에 없어? 그럴 리가 없는데. 폐광이 이거밖에 없다니. 이런 말도 안 돼. 아, 그래, 폐광 아니야? 네가 만들어 놓은 거야? 아, 그래? 야, 잠깐만, 나 횃불 달라니까? 네 어디야? 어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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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짱 빨라지죠. 히야, 차, 히야, 허야, 차. 여기는 그 유명했던 철이 있는 Y10이니까 좀만 올라가면 있을 것 같아. 11, 12. 카토? 키는? 대오. 이러면 안 돼. 이게 아니고, 이건 뭐임? 아, 또 업로드를. 레스톤만 한 세트하고도 24. 헐. 너 뭐 이렇게 많이 캐니, 레드스톤. 아, 참. 아, 이렇게 파다 보면 나올 때가 됐는데. 아, 여기로 꺾자. 꺾자. 가자. 차, 허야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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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안 나오니. 아, 진짜 안 나오네. 여긴 다이아몬드 없는 것 같아. 아, 나. 아, 잠깐만. 야. 아. 우리 어떻게 올라감?
아, 구멍이 없어졌는디? 야, 잠깐만, 구멍이 없어졌어. 아, 나 구멍 어디야? 가다 보면 나오겠지. 야, 구멍 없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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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얘 또 어디 있는 거야? 구멍 좀 찾아봐라. 내 화면에 안 나오는 건지 내가 못 본 건지. 없음. 야, 잠깐만. 아니, 이렇게 하면 내가 못 올라가잖아. 아, 어두워. 아이야. 아, 이거 짱 높은데. 어, 감사. <clears throat> 자자. 옆에, 응, 단. 아, 아이고. 헛. 야, 근데 이거 더 안 자라, 호박이. 엑스레이가 어떤 능력인, 야, 야! 그게 문제 아니고, 여기를 흙을 했어야 될 거 아니야, 이놈아. 아, 나. 이렇게 해야지. 이게 여기 이런 데 자란다고. 하여튼 여기 침대가 있었잖아, 침대가. 야, 참. 나 곡괭이 좀 만들어야겠다. 집 지으러? 아, 나, 진짜. 아, 나 집 지어야 되는데. 아, 야, 나 지금 헬멧이 부서져. 아니, 반이나 달았어.
아이씨, 으아, 자. 내가 뭔가를, 와, 아, 됐어. 됐어. 아, 야, 허다, 허, 허, 아우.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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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. 한 대. 네. 야, 여기서 맞춰야 됨. 시간, 에, 끝나감. 야, 뿅 해. 뿅.